예, 우리 진용이, 단영이는 떠났습니다. 오늘 떠나고, 이거 무게 좀 재본다고 막 그랬더니 이놈이 도망다녀서 지금 다시 찍고 있습니다. 무게 좀 잰다고 제가 막 목덜미 잡아서 이렇게 한 손으로 영상 좀 찍으려고 그랬더니 아유, 또 손길이 <laughs> 싫어 싫어 싫어. 손길이 싫어. 옳지, 도망가. 손길이 싫어서. 무게를 쟀더니 이놈이 7kg가 나가고 단영이가 6kg 나가고 그런 것 같습니다. 아유, 무게가 자꾸 안 맞아가지고 나중에 다시 재봐야 되겠습니다. 어이구, 엄청나게 나갑니다. 7kg? 와, 진용아, 진용아, 우리 단영이는 떠나고 이제 혼자 있을래니까 심심하겠다. 진용아, 엄마랑 놀아야지 뭐. 엄마랑 놀아야지. 응? 진용아, 진용아, 이제 엄마랑 놀아야지. 응? 한 보따리, 우리 한 보따리. 야, 진주야, 거기 왜 홀로 들어가? 진용아, 옳지, 옳지. 무서웠어, 무서웠어. 살살 가. 옳지, 무서웠어, 무서웠어. 옳지, 괜찮아, 괜찮아. 옳지, 괜찮아, 괜찮아. 오늘 주사도 맞고 무게 잰다고 막 저기 했더니, 그동안은 잘해주다가 오늘은 그냥 아프게 하고, 응? 무게 잰다고 막 들었다 놨다 하고, 그러니까 이놈이 이제는 또 겁을 또 먹었네. 알았어, 옳지. 진용아, 여기가 햇빛이 반대라. 응? 반대로 잘 안 나온다, 진용아. 역광이다. 응. 진용아, 역광이야, 역광. 잘 이렇게는 좀 나오긴 나오는 것 같아. 진용, 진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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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영.
엄마를 집어넣어 줄까? 엄마랑 놀아. 엄마야, 들어와라. 엄마 들어와라. 들어왔다, 엄마. 엄마 들어왔다. <laughs> 헤이. 엄마 들어오니까 좀 편해. 옳지, 저리가. 엄마 들어오니까 좀, 엄마 들어오니까 마음이, 헤헤. 엄마 들어오니까. 그래. 옳지, 진영아. 엄마가 들어오니까 마음을 놨어, 이제. 마음을 놨어. 옳지, 옳지, 옳지. 진영이랑 이제 엄마랑 놀아야 되겠네. 진영아, 심심하겠다. 응? 진영이 심심하겠어. 진영이 심심하겠어. 옳지. 에이가, 아빠 나간다. 우리 진용이와 우리 이제 나오지 마, 니네도. 저 엄마. 예, 나오지 마 이제. 실컷 놀았잖아 아까. 단용이 간다고 밖에 실컷 놀았습니다. 그러면은 니네들 백마, 아, 진산이 태자가 때가 온 것 같습니다. 태자가 여기 피자국이 좀 어제 그저께인가 있었는데, 오늘 어제 그저께는 봤는데, 애들이 쫓아다니고 이놈들 막 럼프랑 웅진이 백마가 쫓아다니고 그러는 거 보니까 시작은 이놈도 여기 와서 이러는 거 보니까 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예, 와서 한 열흘 정도, 한 3일, 지금 3일째인가 그러니까 한번 한 일주일 정도 지나서 지난번에 탄웅이랑 한번 시키려고 했으니까 그게 뻥나서 다시 한번 탄웅이랑 한번 하남에 가서 한번 좀 시켜보려고 합니다. 예. 예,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 보겠습니다.